안녕하세요. 음, 일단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 매너죠, 그죠? 예, 부탁 좀 드리고요. 지난번 이 충격 검증 엠투아이, 예, 이 편에 이어 오늘 그 두 번째 충격 검증할 영상은 여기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어, 장중에 급하게 올렸던 칠십삼 번 영상, 이 칠십삼 번 영상인 디엔에이링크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 모든 영상엔 이렇게 번호가 다 달려있죠, 그죠? 그래서, 어, 제가 뭐 영상을 못 지웁니다. 제가 이 각각의 영상들에서 한 말이 맞든 틀리든 있는 그대로 그냥 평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 검증 영상 여기 댓글을 보니까 스스로 검증은 처음 듣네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시던데 그게 참 문제입니다. 음, 왜 우리나라 그 자칭 주식 전문가라고 하는 것들은 지들이 한 말에 뭐 검증을 스스로 하겠다? 는 것들은 뭐 어디에서도 보기가 힘들고, 뭐 또 남들이 검증 들어가겠다고 하면 그렇게나 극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웃기죠? 아니, 지들이 그렇게 실력이 좋고 또 뭐 자신이 있고 그래서 유료 회비 받으면서 리딩식이나 한다면 지들이 뭐 예상, 분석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검증은 당연한 필수가 되어야 옳다고 저는 봅니다만, 안 그런가요? 지들이 말한 대로 움직였는지 아닌지, 뭐 지들이 말한 대로 움직이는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 열 개를 씨부려서 그 중에 최소한 여섯 개 이상은 지들 말대로 돼야 겨우 기본은 하는 거고, 또 뭐 유료 회비 받고 이 뭐 리딩식이나 할 거면 한 열 개 정도 씨부린 거 중에서 한 일곱, 여덟 개 이상은 맞춰야 나 전문가네 하면서 뭘 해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대부분의 자칭 전문가들은 지들만 믿으라고 큰소리 떵떵 치다가도 누가 검증하겠다고 덤비면 바로 뭐 그 사람 차단 때려버리고 추방해가지고 뭐 다시 뭐 그 주식톡방에 못 들어가게 한다면서요. 아니, 그게 전문가입니까? 전문가지? 전문가? 발음에 유의하시고요. 뭐 근본적으로 가장 나쁜 것들인 그런 것들도 문제지만 그런 것들한테 낚여서 정신 못 차리고 힘들게 평생 모은 그 자신의 자산, 그 자산의 운명을 그런 뭐 반쯤 사기꾼들한테 맡겨놓고 그들을 따라서 이렇게 우르르 몰려다니는 여러분도 사실 문제입니다. 그 자기 죽을 짤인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그냥 이렇게 막 뛰어드는 거예요. 제 채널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모쪼록 이런 정신 나간 개미들과는 좀 차별화된, 스스로 공부해가지고 스스로 고른 종목으로 스스로 수익 느긋하게 내시는 그런 현명한 분들이 되시길 빕니다.
그럼 오늘 이 디엔에이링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아니, 정확히는 이 영상에서 제가 했던 말을 한번 검증을 해봅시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장중에 올렸던 영상입니다. 우리 빠른 속도로 잠깐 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어, 요즘 제가 좀 바쁘기도 하고 디엔에이링크라는 요놈 하나만 네, 오늘은 간단하게 시부려 보겠습니다. 일단 지난 삼월 저점에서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사 파동까지 고작 반년 만에 최대 열다섯 배를 찍은 놈입니다. 이런 상황에 있는 놈은 뭐 기업 분석이고 뭐고 따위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항상 뭐랬죠? 맥점은 침대다. 침대가 과학이니까 맥점은 침대 맞죠, 그죠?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죠. 이거 제가 생각하는 이놈의 적정 가격은 솔직히 이, 이 가격 넘어서는 이 만원, 만원도 비싸요. 다만 이 맥점을, 맥점을 깨고 내려와서 하락 추세에 있는 놈이 이렇게 맥점과 맥점 사이 구간이 넓다는 건 이거 진짜 최악의 신호입니다. 이 가격에 도달하면 뭐 기술적으로 뭐 이렇게 뭐 기술적 용돈벌이 반등을 위한 발악 정도는 해주겠지만 이렇게 뭐 반등을 한번 해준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거 다시 못 뚫고 이렇게 흘러내릴 확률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이놈은 뭐 가치 측면에서는 만 원도 비싼 놈이고요. 수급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뭐 이런저런 부분 모두가 지금 난감한 상황입니다. 당장 이놈이 문제가 아니고요. 앞으로 이런 놈을 계속 사주면서 호구짓을 계속 하실 건지 아니면 이제라도 공부 좀 해서 좀 현명하게 투자하실 건지 구독하고 첫 영상부터 정주행 해보세요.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 답답하고 진짜 공짜로 줘도 못 먹어들 진짜.
전 뭐 편집을 좀 하겠지만 뭐 여러분은 직접 여기 이 영상에 가셔서 한번 쭉 보시면 조금 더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어, 믿습니다. 그럼 차트로 좀 돌아가서요. 여기 만 육천 원 정도일 때 제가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죠. 여기도 이미 충분히 박살 났다고, 뭐 고점 기준으로는 반토막이니까요. 꼭 뭐 고점 기준 뭐 반토막, 삼분의 일 토막 거기에서 사야 되고 어쩌고 하는 택도 아닌 막 진짜 개호구들이나 떠올릴 그런 발상을 여러분한테 가르치고 있는 그런 자칭 전문가들도 더글더글 하더라고요. 어쨌든 여기도 이미 이제 뭐 충분히 많이 박살이 났다, 반토막이 났다 라고 착각할 수 있는 그런 자리지만, 제가 보기엔 앞으로 훨씬 더 많이 박살이 날 게 뻔한 상황에 있는 그런 종목이라서 혹시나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수로라도 사서 피똥을 또 싸실까봐 서둘러 장중에 만들어서 올렸었더랬죠. 영상에서 제가 뭐랬죠? 박살이 나더라도 여기점에서 기술적 반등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요. 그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여기에서 N자로 쳐맞고 다시 떨어질 거다. 영상에서 이렇게 노랗게 박스까지 쳐가며 알려드렸었죠.
이 영상 이후에 어떤 영상에서는요, 오홍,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용돈벌이 좀 해볼까? 여기에서 살짝 담아가지고 뭐 꿀 좀 한번 빨아보자. 예. 그렇게 용돈벌이 한번 해보자 라고 찍어놓은 영상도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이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되고요. 이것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대략 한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질 하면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신 적이 몇 번이나 되세요? 진짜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진짜 꿀 빨기 너무 쉽죠, 그죠? 그리고 영상에서 그런 말도 했을 겁니다. 결국은 원래 자리로 돌아간다고. 한번 보실까요? 원래 자리 돌아왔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영상 아래에 악플이란 악플은 그때 다 달리고 뭐 쌍욕에 뭐 저보고 무식하다고 욕하는 사람들의 이 디엔에이 링크라는 기업의 잠재력이 얼마나 큰 줄도 모르면서 헛소리를 삘삘 한다고 욕, 욕이란 욕은 다 처먹고, 아니 결과를 보세요. 결과를. 제가 한 말이 헛소리입니까? 그 악플러들이 한 말이 헛소리입니까? 끝까지 욕하고 그러더니만 결국 주가가 이렇게 무너지고 나니까 그 댓글 싹 지우고 이름 바꿔서 지금 뭐 몰래 제 영상들 보면서 공부하고 계시죠? 내가 그런 사람들이 얄미워서 회원 전용 그 멤버십을 오픈을 한 겁니다. 장장 십육 개월을 그런 욕을 처먹으면서 공짜로 가르쳐 줬는데 이제 뭐 좀 용돈이라도 조금씩, 어, 뜯어내면서 욕을 좀 처먹으려고요. 그러니까 뭐 욕값이랄까? 그 멤버십 금액 그거 자체가 이제 욕값일 수 있겠습니다. 그 멤버십 그 가입하신 분들은 이제 저한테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쌍욕하셔도 되겠습니다. 다 받아들여 드릴게요. 예. <laughs> 어쨌든 이제 이 영상에 대한 검증은 완료된 거 맞죠? 뭐 그냥 여기로 간다도 아니고 여기까지 눌려서 N자로 반등 태우고 내려갔다가 여기서 또 반등 태우고 결국 여기까지 간다 라고 말한 거 다 맞췄잖아요. 틀린 거 하나도 없죠, 그죠? 아니 저처럼 이렇게 디테일하게, 예, 자세하게 미래의 주가를 예측해서 말해주는 놈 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 뭐 주식 투자의 결과는 신도 모른다면서요. 예? 주가는 신도 못 맞춘다면서요. 제가 신입니까? 제가 신보다 더 뛰어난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여기에서 제 채널에서 제대로 공부만 좀 하시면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워낙에 공부를 안 하니까 못하는 거지, 공부만 제대로 하시면 개도 먹고요, 소도 먹습니다.
개나 소나 쉽게 다 먹을 수 있는 게 이 주식질, 특히 이 스윙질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발 남들에게 의존만 하지 마시고요. 쉽게 가르쳐주는 여기에서 스스로 공부 좀 하셔가지고요. 평생 쉽게 죽을 때까지 쉽게 쉽게 벌 수 있는 그런 주식 지식과 주식 기술을 배워가시길 응원합니다. 아니, 원숭이도 하는 공부를, 심지어는 개랑 고양이도 하는 공부를 왜 여러분은 애초에 해볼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로지 남에게 맡길 생각만 합니까? 그 비싼 한 달에 뭐 몇십만 원씩 하는 유료 회비 갖다 바쳐가면서 말입니다. 참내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뭐 기본적인 사랑인 거 아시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빠잉.